이천 년 만에 우리 대한민국 땅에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이란 참 긴 세월 동안에 성령의 역사가 다시 이 땅에 우리 붙게 되면서 목회자가, <clears throat> 선교사가, 부흥사가 또 각 신학대학교 교수님들이 여러 모습으로 교회 중직자들을 일으키고 순교자를 세우시고 사명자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오늘 백사십 년이라는 이 세월은 어떻게 따지보면 짧아요. 여기 구십 세 되신 분은 뭐 그 앞에 육십 년 전에 그 한국의 복음이 들어왔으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복음 역사는 굉장히 짧습니다. 굉장히 짧은데도 불구하고 가장 강력하게 순교자들이 생명을 걸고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일어나고 또 전 세계 지금 두 번째 선교사를 많이 보내는 그런 선교 대국이 된 것은 하나님 이 땅을 특별히 오늘 백사십 명 또 제 선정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에게 주신 엄청난 하나님의 섭리가 계신 줄을 확신합니다.
아멘.
우리 부흥사는 꽃이라고 합니다. 목회자의 꽃이고 또 목회의 꽃입니다.
아멘.
그러나 꽃은 생동할 때 향기가 라일락, 백합, 샤넬, 에브론, 국화, 매화 뭐 많은 향기가 풍, 그러나 제일 그 중에도 향기가 좋다고 하는 꽃이 백합입니다. 근데 이 백합꽃이, 백합이 썩으면 악취 중에 또 최고의 악취가 난다고 합니다. 우리 부흥사는 끝까지 승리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건 간단합니다. 조금 더 어렵지 않습니다. 또 부흥사가 되는 길도 간단합니다. 그러나 이 길을 걷지 않으면 평생을 노력해도 감당하지 못하고 또 힘듭니다. 그게 여러분 설명 안 해도 여러분 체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함께하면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한마디로 에베소 같이 가장 축소한 말씀을 바울이 하셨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봉독해 주신 이 갈라디아 있는 이 말씀이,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이 짧지만은 여러분과 저의 평생의 자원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오 장 십육 절의 말씀대로 어떤 번역은 따르라, 쫓아라 이렇게 번역이 많이 되는데 뭐 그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쫓아 행하라. 또 지금 번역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쫓아, 따라, 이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길을 몰라도 가이드가 깃발을 들고 앞에 가는 것을 따라만 가면 길 안 잊어버립니다. 오늘 우리 목회의 길에 단단한 대로가 있습니다. 부흥사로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시고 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 대역사 중에 가장 큰 에너지가 항상 우리 하는 종들은 성령으로 무장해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감동이 없이 설교하면 자신이 힘들어요. 성도들, 듣는 성도들보다 먼저 설교자가 힘듭니다. 그래서 성령이 막 폭발하면 성경 구절구절마다 이 말씀도 저 말씀도 저 말씀도 막 설교하고 싶고 막 설교가 미리 아 이건 다음에 해야지 다음에 해야지 이렇게 밀려나가요. 그 성령 감동이 없으면은 월요일부터 설교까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아무리 봐도 제목이 안 떠오르고, 제목이 떠오르면 서대지가 안 떠오르고, 또 떠올라도 내용이 안 떠오르고, 그것은 육성으로 설교가 안 되는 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이 있고 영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그냥 영의 생각에 사로잡히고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굉장히 쉽습니다.
아멘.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아멘.
그리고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 출애굽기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첫 출발했습니다. 사십 년 여정에 제일 첫 번 출발지가 그 도착 첫 날이 고센이라는 숙곳이라는 땅입니다. 고센을 떠나서 숙곳에 딱 도착했는데 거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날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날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불기둥을 세워줬습니다. 이 불기둥은 어느 날 멈췄다가 나타났다가 또 약했다가 강했다가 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항상 강력한 불기둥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데까지 이끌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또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세 가지 주는 교훈이 있어요. 첫째는 왜 하나님의 임재를 불기둥으로 나타냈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고 막 불꽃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인 것을 인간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시고 강하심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하나님 본체를 스스로가 나타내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 다시 보면은 이 불기둥이 오른쪽에서 인도하시고 또 때는 왼쪽에서 인도하시고 때로는 또 뒤에서 밀어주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성경 자세히 보면요, 앞서 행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불기둥이 앞서 행했다.
아멘.
요 한마디는요, 성공과 실패가 좌우됩니다. 성령을 앞세우면 성공합니다.
아멘.
성령을 내 뒤에다 두고 내가 앞서면 실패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여러분도 저도 많이 이렇게 지금도 배우고 노력하고 깨닫고 살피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죽는 날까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매일처럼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그런데 그 자세히 보면 또 깨닫는 것이 뭐냐면, 저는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 굉장히 많은 감동이 되고 또 내 좌우명으로 삼고 싶었던 것이 뭐냐면, 아, 불기둥이 사십 년간 그 긴 세월 동안을 한 번도 중단하거나 한 번도 좌우를 치지 않고 뒤에 서지도 않고 앞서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거예요.
아멘.
만약에 성령이 앞에서 길을 행하여 주지 않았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뱀, 독사, 전갈, 마라의 썬물, 르비딤, 전쟁, 아말렉 군사의 도전, 강력하게 내리비치는 그 불빛, 정말 지치고 피곤한 저들의 길고 긴 인생의 참 여로에 얼마나 저들이 좌절하겠습니까? 그런데 성령이 앞서서 다 장애물도 치워주시고 원수마귀도 물리쳐주시고 또 우리가 갈 길이 없지만은 하나님 예비해 주셔서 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을 우리는 지나놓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까지 우리가 빈손을 왔잖아요.
하나님 불러서 주의 종들이 되게 해주셨고 여기까지 여러분 사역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밤날에도 뭐 여러분 아직까지 뭐 개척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대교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여러 가지로 또 사역에 지금 다방면에서 복음을 전하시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내가 하면 실패하고 성령이 하면 성공한다.
아멘.
내가 하면 실패하고 성령이 하면 성공한다. 성공한다.
아멘.
성공한다.
아멘.
그것을 저는 내 혼자 외침과 내 혼자의 간증으로 또 내 혼자 무장으로 그렇게 삼고 무엇이든지 실패했을 때도 아, 내가 했기 때문에 실패했구나 생각을 하면서 고치고 또 잘 때도 여러분과 내가 한 것은 발끝 발치도 없는 거예요. 성령이 하게 하실지 언제 여러분과 제가 하게 한 것은 아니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주여 하듯이 그 다음에 도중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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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을 했고 내가 뭐 내가 그러면 벌써 하얀 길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짧은 시간에 말씀을 요약하면서 어, 이 세 가지는 꼭 여러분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령을 쫓아 행하면 이제 말씀대로 불기둥 같은 강하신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성령이 하시는 역사를 우리들에게도 행하시도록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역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너희도 내 이름으로 행하라고 하시면서 제자들을 보내고 여러분을 세울 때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아멘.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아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아멘.
그 명령하신 것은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백사십 명 정말 세우심 받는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좀 부족해도 사람이니까 뭐 나는 천사 같다. 오히려 그건 교만입니다. 우리가 부족해도 성령이 역사해 주시면, 성령이 함께 해주시면 무엇이든지 영적 부흥도 일어나고 경제 부흥도 일어나고 건강도 오고 길도 열리고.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어제 어디에서 집회하면서 목사님들이 좀 그랬습니다. 순복음 교단 얘기 좀 했어요. 여러분, 나는 합동측 목사지만은 내가 순복음 교회에 참 존경하는 것이 하나 있다. 순복음 교회는 어쨌든 성령이, 성령의 역사를 앞세우기 때문에 얼마나 빨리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얼마나 세웠다 하면 또 성장하고 또 그 성도들이 가난하고 산동리 뭐 헐벗고 그런 사람들도 막 금방 집 사고 헌금을 많이 해가지고 얼마나 선교사를 많이 보내고, 그러니까 성령이 하시면 경제 부흥도 일어날 뿐 아니라 하나님이 교회가 반드시 승리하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을 저는 어제 비유를 좀 얘기를 했는데요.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꼭 그와 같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끝으로 한 가지는 스가랴 사 장 육 절의 말씀대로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아멘.
우리가 되지 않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내가 뭐 큰 소리 치고 백발 백중으로 뭐 완벽하게 다 이루어진 것 같은데도 실수도 있고 실패도 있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은 실패하기 때문에 나의 시도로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나의 시도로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령 되게 해주셔야 돼요. 사람들이 오늘 보니까 백이십칠, 백이십칠 분이 이제 중살에 하늘나라에 지금 계시는데요. 어, 그래도 또 여러분과 저는 삶이 있어서 또 더 못한 일을 더 하라고 우리에게 한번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두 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한번 다시 내리시고요. 예, 다시 들어보세요. 예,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손을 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손 한번 높이 드시고요. 한 일 분 동안만 제 설교 조금 이제 저희가 했으니까 일 분 동안만 하나님 꼭 성령이 붙잡아서 끝까지 승리하게 해달라고, 성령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성령이 역사해 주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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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성령님 잡아주세요. 성령 하나님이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안나라바가레스토르리가라바. 세르베 두아레 산도르 게레베 슈아라바. 성령 도와주세요. 성령 도와주세요. 라스토르 게레비야라. 성령님이 여러 게레베 두아레 서르 게레베 슈아라바 두아레 서르비. 성령 하나님의 이 시간에 여시가라바 두아레 서르바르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열라스와라 게레베 서울로 야라반다바 가우르스 리바바 비바발레 서르베. 성령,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 우리 모두를 사로잡아 주시고 게레베 서울의 성령님이
귀한 종들입니다. 정말 앞으로 이 백사십 명 한 분도 빠짐없이 오늘 이 시간에 마가다락방의 백이십 분도 같이 만들어 주시옵시고 제이의 스펄전 덩컨 제임스 페니 같은 그런 불의 불꽃의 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저들의 손에 이적과 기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해주시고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늘의 보좌가 움직이는 응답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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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저들의 사역하는 자리에 악한 귀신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해주시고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종이라는 것을 만민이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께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